말씀 전해주실 때 많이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제 오늘도 이 말씀이 저희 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질 때 우리 삶이 하나님을 향한 포커스를 맞춰져 사는 그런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기독교의 삼겹줄과 같습니다. 어느 한 가지도 소원할 수 없고 어느 하나가 잘못되면 우리 신앙이 절름발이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삼겹줄이 마지막 날 우리를 일으키고 하나님 나라로 잡아 이끌어주는 귀한 줄이 될 줄 믿습니다. 먼저 믿음의 역사, 말 그대로 역사라는 것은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믿음이라는 에너지를 가지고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은 역사가 따라야 합니다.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이 믿음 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심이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 있는 성도들 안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움직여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가 주님을 위하여 하는 일들이, 다시 말하면 믿음의 역사들이 교회를 세워가고 성도를 온전케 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우리 약한 이성을 움직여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너도 나처럼 물 위를 걸어오라, 걸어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떨어지기가 바쁘게 바로 베드로는 배전 밖으로 그의 발을 내디디는 그런 행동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말씀이 내게 떨어질 때 지체하지 말고 즉각 행동으로 반응을 보이는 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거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잘못이 생각나거든 그 자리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우리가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찾아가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이고 성령의 도우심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얘기가 나옵니다. 저들은 금신상에 절하는 명령이 떨어질 때 단호하게 이 명령을 거절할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구 절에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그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더 뜨겁게 하여서 뜨겁게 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그들은 풀무불에 던져지면서도 하나님 아닌 금신상을 향하여 절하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을 향한 저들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들을 태우지 않고 살려주시는 모습이 믿음의 역사를 이룬 위대한 다니엘 세 친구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저들은 당당하게 선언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 <clears throat> 아옵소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바로 이 말씀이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자들의 정확한 답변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한 예를 들어서 내가 다니는 직장 상사가 자신의 부당한 유익을 취하기 위하여 또는 회사의 유익을 취하기 위하여 부하 직원에게 부적절한 일을 하라고 명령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이 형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이 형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우리는 그 길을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행동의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그 일로 인해서 내게 불이익과 좋지 않은 결과가 떨어진다 할지라도 믿음의 양심을 지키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평소에 우리는 우리의 영향력을 키워가야 됩니다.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절대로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이 그런 부적절한, 부적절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단호한 모습을 항상 우리는 우리 삶 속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전도자가 강단에서 전하는 말씀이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 쓴뿌리를 잘 잡고 있는 우리 마음속에 우리 영혼의 말씀이 양약이 되어서 우리 말씀, 우리 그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질 때에 도려내고 또는 녹아지는 마음의 상처가, 마음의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인내하고 참아내는 것이 바로 성도들이 온전케 하는 믿음의 역사인, 믿음의 역사라는 사실을 아, 깨닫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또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도구로 쓰여진다는 사실을 또한 알아야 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내가 가야 할 하나님 나라를 나를 알고 나와 함께하는 자들에게 쉬지 않고 소개하고 전해서 그들도 함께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져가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한 믿는 사람을 불러서 일으킨 믿음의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은 믿음의 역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믿음의 역사란 기적과 능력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절제하고 결단하는 가운데 땀을 흘리고 고통을 느끼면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는 모래 말씀이라는 모래에 말씀이라는 시멘트를 붓고 주님의 피와 내 회개의 결단의 눈물을 뿌려서 순종이라는 삽으로 썩고 반죽해서 기초를 만들어가는 그런 노동이 바로 믿음의 역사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아주 적절한 표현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사랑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사랑의 수고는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랑으로 우리가 서비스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사랑의 수고입니다.
사랑에는 반드시 수고가 따라야 합니다. 여인이 아기를 갖게 되면 열 달도, 열 달 동안 산모의 수고를 견뎌야 합니다. 다음에는 해산의 수고를 감내해야 됩니다. 이처럼 한 생명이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하여 많은 사람의 수고가 따랐습니다. 바로 그 사랑의 수고를 통하여 한 아기가 태어나고 이제 그 아이가 성장하면서 성인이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은 어머니와 가족의 사랑의 수고를 받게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부모가 자녀를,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데는 많은 사랑의 수고가 따라야 되겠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야곱의 얘기가 나옵니다. 야곱이 형 에서에게 에서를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이때 이 야곱은 라반의 둘째 딸, 둘째 딸 라헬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촌에게 둘째 딸 라헬하고 결혼하고 싶다고 이제 부탁을 했습니다. 이때 라반은 네가 나를 위해서 칠 년 동안 일하면 내가 라헬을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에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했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순수한 사랑의 수고입니다. 라헬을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처럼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조카를 향한 사랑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피붙인 조카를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조카가 그의 가족이 결국 적들에 의해서 완전히 포위당하고 포로로 잡혀갈 때 이 아브라함은 자기의 가족 중에서 남자들을 불러서 함께 가서 위험을 무릅쓰고 그 조카 롯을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조카 요, 조카 요, 조카가 소돔과 고모라 그 안에 살고 있는데 하루 천사가 와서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더 이상 내버려 두지 않겠다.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겠다라고 말할 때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계속, 하나님의 천사와 계속 딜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오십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의 의인이 없어서 결국 이 소돔은 멸망하게 됩니다. 왜 이 아브라함이 그렇게까지 하나님과 대화 가운데 우리가 보면 얼마나 안타까우면 얼마나 그 조카 롯을 사랑했으면 하나님께 몇 번씩이나 번복하면서 하나님께 요구하는 그 모습은 바로 너무나 아름다운 사랑의 수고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신약에 보면 루디아가 바울을 섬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루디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말을 듣고 사랑하는 딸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가 예수를 영접하게 될 때 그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는 집안도 넉넉하지 않고 자기가 장사를 해서 집안을 이끄는 그런 자매입니다. 그런데 그 입을 통해서 당신이 나를 하나님 믿는 자로 여긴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딸로 여긴다면 이제 우리 집에 머물러 있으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수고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늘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기도하며 찬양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주님을 위하여 구체적인 사랑의 수고가 없으면 그 사랑이 주님에게 상달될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라 하신 말씀은 누구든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다시 한번 알게 하는, 느끼게 하는 그런 말씀이 바로 사랑의 수고입니다. 이 말씀은 신실한 사랑의 수고가 결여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은 교회 사랑으로, 이웃 사랑으로 자연스럽게 옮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 주님의 신부로 가신 교회, 주님의 온갖 관심과 온갖 사랑을 받고 있는 교회에 우리는 사랑의 수고를 퍼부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더러 너 나한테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너 나한테 거짓말하고 있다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교회라는 곳에 하나님이 온갖 관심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피를 흘려서 교회를 사시는데 그 교회가 헐트당하고 그 교회가 어려움이 있고 그 교회가 아프다면 바로 예수님 자신이 이 시간 아파하고 헐트당하고 힘들어한 사, 힘들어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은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는 말씀은 사랑의 수고가 결여된 사랑은 온, 은밀한 의미에서 온전한 사랑이 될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랑의 수고는 낮아지는 수고입니다. 우리 낮아짐 없이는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하여 허리춤에 수건을 동이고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를, 자매들을 위해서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보여주셨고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완전한 사랑의 수고의 극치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죽음까지 감당해내신 예수님의 사랑의 수고로 우리가 구원받다는 사실을 우리는 잠시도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한 사랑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주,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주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를 때까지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자녀들을 한 명 한 명이 주 안에서 온전하게 되기까지는 모든 성도들이 해산의 수고를 담당해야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지금 우리 교회는 사랑하는 주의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어떤 해산의 수고를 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말씀을 저는 저 자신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건대 내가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이런 해산의 수고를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내가 정말 형제 자매들이 주 안에서 그리스도의 온전한 형상을 입기까지 해산의 수고를 하지 못한다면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주님만 보시기에 정말 야단 맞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주 앞에서 회개해야 됩니다. 주님의, 주님의 피로 사신 우리 형제 자매들을 실족시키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항상 처복종시켜 주님 앞에 붙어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나와 우리 모두들이 맡아야 될 하나님께서 맡기신 명령입니다. 세 번째로 소망의 인내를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 바로 그 소망의 인내입니다. 불굴의 노력의 근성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소망의 인내입니다. 우리가 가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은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이 땅에는 우리의 소망의 인내를 갈라가 먹는 좀벌레가 많이 있습니다. 좀 쉽게 말하면 우리 시간을 빼앗아가는 많은 재미있는 오락거리가 이 땅에 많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이 그렇고 드라마, 오락 프로, 어쩌면 우리가 항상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 이런 것들이 하늘의 소망을 안개같이 뿌옇게 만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잘 보이지 않게 막아버리는 좀벌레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하나님보다 더 아름다워 보이게 하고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이 소망의 인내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시간을 빼앗는 이런 것들입니다. 한때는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던 분들 가운데 인내하지 못해서 믿음에 떨어지는 자들이 우리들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배하러 가신 주님은 처소를 예배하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근데 이 좀벌레들이 그 약속들을 갉아먹고 있고 그 나라가 너무나 멀리 보이는 것처럼 흐릿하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우리 생각과 우리 삶을 주님을 향해서 포커스를 맞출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시간을 컴퓨터를 덮고 티비를 끄고 스마트폰을 끄고 우리 시간을 제일 많이 잡아먹는 많은 것들을 끄고 대신 말씀을 펴는 시간이 우리 가운데 많아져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소망 없는 사람처럼, 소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이 세상에 영원히 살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나라와 그 나라의 소망이 분명했기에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히 고문을 받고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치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힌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함과 환난을 학대를 받았으나 받았을 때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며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으시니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을 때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닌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처럼 위험한 상황 속에서 하늘나라의 소망이 있었기에 인내하며 그들은 모든 박해를 잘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보다 더 큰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들에게는 육체적인 고통을 통하여 그리스도에게 떨어지게 하려던 사탄의 작전이 실패하였습니다.
찌를수록 때릴수록 더 강해지던 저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인내가 사탄으로 하여금 두 손을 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마음을 그리스도에게서 돌아서게 하려고, 하려고 위에서 열거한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하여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들보다 우리 신앙을 빼앗기기 더 쉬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지옥의 두려움이 우리로 더 큰 천국의 소망을 인내하며 기다리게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지옥의 실체를 굳게 믿습니다. 우리 중에 그 어느 누구도 지옥이 어떤 곳인지 지옥에 가지 말아야 되겠다는 분명한 마음의 약속이 주님과 되어 있습니다. 정말 두렵고 무서운 교훈이지만 바로 지옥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위협스러운, 예수님이 하신 위협스러운 지옥의 말씀이 우리를 향한 거친 사랑으로, 우리를 향한 거친 사랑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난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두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받을 만한 것이 있으면 생각나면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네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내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자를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지옥은 회심하지 않는 모든 인간들을 기다리고 있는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우리 중 어느 한 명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이 신앙의 삼겹줄을 놓아서 지옥에 떨어지는 분이 단 한 명도 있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바로 이 믿음, 소망, 사랑, 확실한 신앙의 삼겹줄을 붙잡고 이 세상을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춰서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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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